자, 기역부터 바라보게 되면은 두 함수가 x가 a에서 연속이고 합성함수도 마찬가지로 연속이냐라고 물어봤는데, 자, 동그라미 3개를 그려놓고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나 동그라미 있지? 잠시만요. 여기 있다. 먼저 가는 게 네, G가 먼저 가고 있네요. 그 다음 가고 있는 거는 F가 되고요. 여기 바라보시면 돼요. 자, 근데 G라고 한 함수는요, X가 A에서 연속이거든요. 심지어 물어보고 있는 것도 합성 함수가, 그러니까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게 합성 함수거든요. 읽으시면은 F 합성 G, 얘가 과연 연속이 되는가라고 물어보고 있는데, 확실한 거는 A가 G를 거쳐 가게 되면은 GA가 만들어지는 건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근데 보장이 안 되네. F라고 하는 함수는요, A에서 연속이라고 했지 GA에서 연속이라고 한 적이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지금 GA라고 하는 값이 A가 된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기역은 탈락이에요. 조심하세요. 그 다음 니은. 니은은 뭐 보자마자 맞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랑 합성하게 되면은 연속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그냥 맞고요. 디귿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연속함수라고 했는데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랑 나눈 경우가 과연 연속이 되는가라고 물어보고 있는데요. 그렇지가 않죠. 일반적으로 거짓이에요. 왜냐하면은 분모라고 하는 값이 0을 갖는다면은 그건 연속이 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디귿은 탈락입니다. 뭐 간단하게 우리가 뭐 유리함수 배우셨으니까 이거 연속함수 맞죠? 직선. 또 누구 할까? 뭐 x-1 얘도 마찬가지로 연속함수예요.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랑 나눴는데 이게 과연 연속입니까? 라고 할 때 그렇지가 않거든요. 아, 근데 문제에서 둘 다 x가 a에서 연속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좀 바꿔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할까? 하나가 x-1이라 잡자. 이렇게 여기를 x-1의 전체 제곱으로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얘도 x가 1에서 연속이고 얘도 x가 1에서 연속이에요. 2차 함수니까. 근데 과연 이 전체적인 함수가 과연 x가 1에서 연속입니까? 라고 말한다면은 그렇지가 않죠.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기역과 디귿은 바로 탈락이고 정답은 2번입니다.